오늘 약속이 있어서 오랜만에 이렇게 제가 화장도 좀 곱게 하고 화장한 김에 영상으로 말씀드려야지 했던 게 있어가지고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어, 영상을 만드는데요. <laughs> 제가 영상에서 어느 영상에서 얘기했는지 모르겠는데 어, 뭐 이렇게 겨울, 작년 겨울부터 준비하고 있었던 게 있어요. 그러니까 저 혼자 준비한 건 아니고 이제 어떤 그런 프로젝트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에 제가 참여를 할 수 있게 돼가지고 어, 그거를 제가 하게 됐는데 그냥 얘기하는 것보다 이제 어떻게 제가 이거를 준비해왔고 어떤 이게 저한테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설명드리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어, 영상으로 그걸 좀 이제 말씀드리려고 해요. 제가 설명을 좀 잘 드리기 위해서 여기 메모해 놓은 게 있거든요. 제가 이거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 작년 겨울에 저한테 이제 메일 하나가 왔어요. 그래서 메일이 하나 왔는데 한 출판사의 담당자분이 저한테 이제 메일을 주신 건데 저의 이야기를 책으로 담고 싶다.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자면은 방탄소년단과 관련된 책인데 어, 저의 이야기를 일부 그 책에 담고 싶다 이런 내용이었어요. 이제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뭐 이런저런 메일들을 받기는 받는데 뭐 광고 메일일 때도 있고 뭐 어디에 출연해달라는 그런 메일도 있, 가끔 있거든요. 특히 방탄소년단 관련된 그런 게 많았어요. 뭐 예를 들어서 유튜브 채널인데 방탄소년단 팬이 나와서 뭐 이렇게 약간 뭐 방탄소년단에 대해서 얘기한다든지 아니면 뭐 또 어디 뭐 방송 <laughs> 프로그램이었는데 거기서 아미 중에 한 명으로서 제가 나와서 어 뭐 그런 얘기를 한다든지 약간 이런 거를 의뢰하는 그런 게 진짜 뭐 몇 개 안 되긴 하지만 있긴 있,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성격상 뭐 제가 뭐 아미입니다 해서 어디 이렇게 나가는 것도 굉장히 쑥스러워하고 그게 뭐 아미가 아니어도 쑥스럽기도 하지만 제 채널은 제가 원하는 편집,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 대로 편집할 수 있고 제가 필터링을 할 수 있고 제가 컨트롤할 수 있는 것임에 비해 그런 다른 어디 매체나 뭐 다른 곳에 제가 출연하는 거는 저는 되게 조심스러웠어요. 제가 방탄소년단을 내세워서 뭔가 이득을 취하는 것 같이 보이는 그런 행동을 절대 하지 말아야겠다고 제가 채널이 이제 조금씩 알려지면서 제가 항상 조심해야겠다고 생각한 부분이기도 해요. 그래서 제가 방탄소년단 관련한 컨텐츠를 제 채널에 올릴 때 방탄소년단 그 자체를 올리기보다는 방탄소년단을 좋아하는 저의 모습을 담으려고 어, 항상 제일 노력하는 부분이에요. 그게 제가. 어, 여러분들한테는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어, 그걸로 제가 어떤 이득을 얻거나 이렇게 보이는 게 정말 싫었어요. 그래서 제가 콘서트 브이로그 수익을 뭐 기부하기도 하고, 네, 뭐 그런 저만의 나름 그런 규칙 같은 거였는데, 그래서 이 출판사 담당자분이 저한테 연락을 해주셨을 때도 메일 제목만 보고는 아, 이거 또 그런 류의 것이구나 싶어서 거절하는 메일을, 답메일을 드려야겠다라는 생각으로 그 메일을 클릭했는데, 음, 제가 그 메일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순 없지만 정말 진심이 담긴 그런 메일이었어요. 그분께서 이제 이 책을 만들게 된 이유, 그리고 이 책이 어떻게 사람들한테 보여졌으면 좋겠는지, 그리고 그 책 안에 제 이야기를 왜 담고 싶은지에 대한 정말 장문의 메일이었는데, 다른 메일들과는 많이 다른 느낌을 받았고, 아, 뭔지 모르게 아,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게 됐던 그런 메일의 내용이었어요. 그 메일을 받고 정말 며칠을 고민했던 것 같아요. 여기에 뭐라고 답변을 드려야 하나, 내가 이걸 해도 되는가, 그런 생각으로 정말 며칠 동안 고민을 했죠. 뭐 이런 고민도 있었어요. 제가 내가 나중에 만약에 책이 나오고 나서 내가 방탄소년단을 안 좋아하게 되면 어떡하지? 아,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이, 이렇게 책을 해서 책이 나왔는데 내가 생각했던 것과 전혀 다른 의도로 책이 나오면 어떡하지? 아니면 이런 프로젝트에 내가 참여함으로써 사람들이 이런 나의 의도를 오해하면 어떡하지? 아니면 뭐 사람들이 욕하면 어떡하지? 그리고 제 지인들이 나를 오-, 오글거린다고 생각하면 어떡하지? 막 진짜 오만 가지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정말 며칠 동안 어, 제가 고민하고 직접 만나 뵈서 인터뷰도 하고 메일을 주고받으면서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저는 이제 주변에 아무한테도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않았어요. 뭐 남자친구는 물론이고 주변에 아미 친구들이나 뭐 카모마일 언니나 삼 층 언니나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않고 그냥 혼자서 조용히 계속 음, 조금씩 다듬어 가면서 어, 인터뷰를 완성을 했고, 조금씩 저 그 책 안에서의 저의 부분을 이제, 어, 열심히 만들고 있었어요. 이제 저는 내용을 말씀드리고 다듬는 거는 이제 그 작가님께서 다 해주시고 출판사 측에서 다 다듬어 주신 거고, 저는 이제 물어봐 주신 거에 답변 보내드리고 그 답변을 다시 받아서 이제 수정하고 뭐 이런 식으로만 도움을 드렸어요. 이제 그 책이 곧 발간을 앞두고 있어서 그 소식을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서론이 길었어요. <laughs> 음, 아, 그리고 말씀드려야 될 게 이 책이 많이 팔린다고 해서 뭐 저한테 수익이 들어오거나 이런 거는 아니에요. 제가 인터뷰를 하면서 이제 소정의 비용을 받기는 했지만 뭐 책이 많이 팔린다고 해서 저한테 막 돈이 더 막 많이 들어오고 이런 건 전혀 아니거든요. 저는 그냥 인터뷰하고 이제 그 인터뷰 비용으로 이제 모든 그런 것은 정리가 <laughs> 되었고, 그 인터뷰하고 받은 돈을 아직 받지는 않았지만 받게 되면은 저는 이제 그 돈도 전액 다 기부할 예정이에요. 아직 기부를 하지 않아서 어디다 했다고 확실히 말씀드릴 순 없지만 제가 이제 이게 정산이 되고 기부를 하고 나면 제가 뭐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에도 꼭 말씀을 드릴게요. 이 책은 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시중에 방탄소년단과 관련한 책들이 어느 정도 있더라고요. 사실 저는 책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어서 어, 눈여겨보지는 않았는데 방탄소년단이 왜 이렇게 인기가 많아지게 됐는지, 그리고 이제 그들의 팬인, 팬덤인 아미는 어, 뭐 도대체 왜 이렇게 그들에게 열광적인지, 그리고 그들이 다른 팬들과 다른 것은 무엇인지 뭐 이런 걸 분석하는 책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이 책은 그런 류의 책은 아니고 방탄소년단의 이야기를 담은 책도 아니에요. 이 책은 정말 일상에서 주변에서 볼 수 있는 개개인의 사람들이 방탄소년단을 좋아하게 됨으로써 삶에 어떤 변화를 갖게 되었는지, 어, 그리고 방탄소년단이 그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어, 그들의 일상에 더 집중하는 그런 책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이 책을 프로젝트에 참여해야겠다고 생각한 이유도 바로 거기에 있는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영상을 만들 때 방탄소년단 자체에 집중한다기보다 방탄소년단을 좋아하는 저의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항상 노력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책도 딱 그런 모습인 거예요. 저 말고도 저처럼 이렇게 그냥 평범하게 일상에서 뭐 회사 다니고 뭐 자기만의 삶을 살고 뭐 이런 분들이 어떻게, 어, 그들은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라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 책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책은 요렇게 생겼고요. 어, 지금 가제본? 뭐 이런 상태여서 지금 두 권밖에 없는데 제가 이 영상 찍겠다고 담당자분한테 책 저 한 권만 촬영용으로 보내달라고 해서 이렇게 받은 거예요. 이게 완전 완성본은 아니고 약간 뭐 디자인이나 안에 내용 같은 거는 조금씩 바뀔 수는 있는데, 음? 갑자기 브이라이브가 한다고 하는데 이 영상 마저 찍고 <laughs> 봐야겠어요. 그 아주 너무 감사하게도 가장 첫 번째 사람으로 저의 이야기가 이렇게 음, 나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저도 저의 모습도 이렇게 예쁘게 찍어주시고 이렇게 책도 미니미한 사이즈로 음, 발간이 될 예정이에요. 지금은 이제 텀블벅에서 펀딩 형태로 먼저 선보이고 지-, 제가 얼마 전에 들어갔을 때만 해도 이미 목표치가 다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지금 결제하셔도 오월 말에 책이 발간된 후에, 어, 만나보실 수 있고 오프라인 서점에서는 만나보실 수 있는지 없는지가 아직 확정되지 않았다고 해요. 이제 온라인 서점에서는 구매하실 수 있고 어, 사실 책이 막상 나오니까 걱정이 더 많이 되더라고요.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긴 해드려야 할 텐데 여러분들이 어떻게 받아들이실지 모르겠고 제 의도나 제가 생각하는 것들이 여러분들한테 백 퍼센트 다 전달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해서 아직도 걱정이 많이 되고 되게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방탄소년단을 좋아하게 되면서 음, 정말 많은 것들이 바뀌었는데 사실 회사에서 원래는 카모마일 언니랑 이렇게까지 가깝게 지내지 않았었는데 뭐 삼촌 언니도 마찬가지고 뭐 아는 사이고 말도 가끔 하고 그런 사이지만 이렇게 어딜 같이 놀러 가거나 뭐 이런 사이는 아니었어요. 근데 제가 방탄소년단을 좋아하게 됨으로써 언니들과 또 이렇게 새로운 그런 관계라고 해야 되나? 그런 친밀감 있는 관계를 이제 갖게 되고 또 그걸로 인해서 저한테 뭐 이런저런 영향이 있었겠죠? 그것도 저한테는 너무, 어, 값진 그런 경험이었고 실제로 제가 방탄소년단 팬이라는 거를 제 지인들이 아름아름하게 되면서 또 거기서 생긴 인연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저랑 친한 친구였는데 그 친구의 친구가 지독한 아미여서 또 그 이렇게 셋이 만나서 막 같이 놀기도 하고 뭐 같이 아미가 아닌 친구들이랑 섞여서 아미랑 섞여서 막 같이 어디 놀러 가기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막 이런 기회도 많이 생겼고 그리고 제 영상에서도 나왔지만 뭐 곽도팔 씨나 어, 경주 할머니나 이런 새로운 <laughs> 인연을 만나서 그들과 제가 여행도 가고 사실 원래 저는 그런 거를 상상도 할 수 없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런 거 되게 싫어하고 약간 오글거린다고 생각하고 아 되게 그런 팬들끼리 팬이어서 친해지고 이런 거 자체를 되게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찌푸려 눈살 찌푸려 하던 그런 사람이었어요. 뭐 이런 경험들, 이제 이런 경험도 어떻게 보면 제가 방탄소년단을 좋아하게 됨으로써 새롭게 하게 된 경험이잖아요. 그리고 가장 제 삶에 있어서 큰 변화는 사실 이 유튜브 채널과 그 채널로 인해서 알게 된 이제 랜선 친구들인 여러분들인데 어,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고 정말 인생의 터닝 포인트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음, 이 채널이 저한테 정말 소중하게 다가오고 그리고 여러분들과 이렇게 제가 음, 이제 소통할 수 있고 저를 꾸준히 응원해주시고 좋아해주시고 저를 기다려주시고 네, 그런 분들을 만날 수, 만나게 된 것 자체가 저의 삶에 있어서 정말 큰 변화거든요. 어, 그거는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저의 삶의 가장 큰 변화는 어, 여러분들을 만나게 된 거? 그게 이제 저의 가장 큰 삶의 변화라는 걸, 그리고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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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이 저한테 중요한 사람들이라는 거를 꼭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남겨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오랜만에 또 이런 <laughs> 감사하다는 뜻의 영상을 찍게 되는데, 제가 이 책에 참여할 수 있게 된 이유도 사실 저는 여러분들한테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혼자서 방구석에서 이렇게 좋아한 것보다 제 영상을 좋아해 주시고 이렇게 구독자분들이 많아지고 제가 관심을 받게 되고 했기 때문에 제가 이런 일도 이런 경험도 특별한 경험도 할 수 있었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정말 제 영상 음, 좋아해 주셔서, 저 좋아해 주셔서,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요. 이 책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방탄소년단을 좋아하게 됨으로써 삶이 바뀐 어, 팬분들의 이야기가 담겨있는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제가 하단에 링크를, 텀블벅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 혹시나 어, 나 말고 다른 아미들의 삶은 어떤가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그리고 또 제 얘기, 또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 이야기들, 또 그런 것들이 궁금하시다면은 한 번쯤 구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책이 실물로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한테 선물로도 보내드리고 할 건데, 그 전에 궁금하신 분들이 있다면 아래 링크 가셔서 한번 구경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이제 말하고, 이제 말하고 나니까 뭔가 이제 좀 긴장이 풀렸어요. 또, 또 제가 말씀드려야 될 게 있나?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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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제가 더 열심히 영상 올리고, 어, 이제 코로나가 뭔가 조금 잠잠해지면은 정말 여러분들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어, 만들려고 노력, 생각하고 있으니까 그것도 좀 기다려주시면 제가 뭐라도 생각해서 꼭 보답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이제 또 다른 브이로그 영상으로 곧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